안녕하세요, 서대표입니다. 오늘은 고객님께서 서대표를 찾아주셨습니다. 오늘의 작업은 무엇일까요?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요 톱 하나로 돌침대 높이 낮추기를 하려고 합니다. 한번 돈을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톱 가지고 돈 버는 남자. 여기는 바로 예산입니다. 충청남도 예산에 방문 드렸고요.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Go go go. 네, 오늘 현장입니다. 돌침대입니다. 여기를 빡 쳐가지고 높이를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낮출 겁니다. 현재 높이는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낮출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돌침대 하단부 발 쪽이죠. 밑에 쪽 프레임을 뜯었습니다. 철거해서 가져 나왔습니다. 그 자르는 게 기술이네. 빨리 그죠? <laughs> 기가 막히게 잘랐죠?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잘랐습니다. 톱만 좋은 거 쓰면 돼요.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여기를 이제 샌딩 할 겁니다. 샌딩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마감해 드릴게요. 페스툴에 아로 백오십 에프 이 큐 로텍스라고 많이 하는데요. 이 로텍스를 이용해서 이 사포 샌딩 작업을 해서 부드럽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샌딩 시작합니다.
네, 샌딩 작업 끝났습니다. 아주 맨들맨들하게 샌딩 됐습니다. 이거는 자른 거고요. 여긴 잘린 모습입니다. 원석아 일하자! 깨끗하게 나갔어요. 다시 반대쪽 하나만 더 자르면 됩니다. 하나만 놔주십시오. 예. 이쪽에서 이걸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게 낄 때 여기 다치지 말라고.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이렇게 참, 잘 됐네요. 이제 돌리, 돌려야 된다고 하시던데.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돌침대 작동이 잘 되는지 뭐 확인차 어, 일단 켰습니다. 지금 고객님께서는 딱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였으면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삼십 센티미터에 맞춰가지고 침대 리폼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 이렇게 낮추면은 이 공간에 밑에 이제 청소도 할 수 있고요. 이제 정리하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자르고 남은 부분입니다. 이건 폐기 처리할게요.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요 톱 하나로 또 이렇게 돈을 벌어봤습니다. 아, 아주 열심히 했고요. 오늘은 딱 명절 끝나고 이 톱으로 일당을 벌었습니다. 그럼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산에서 바이바이.
드디어 마무리하고 다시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요 톱으로 톱으로 돈을 벌고 왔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싶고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떤 것이냐. 첫 번째, 고객이 원하는 시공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분명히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올라올 겁니다. 이게 기술이냐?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버냐? 라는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는 고객을 만족시켰냐? 저는 이걸 포인트로 생각하고 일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이 기술이라는 부분에 뛰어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 고객, 나의 고객, 내가 어떻게 하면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 어, 고객님께서는 이제 저한테 의뢰를 주셨을 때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내려가시다가 넘어지셨다, 이런 의뢰를 주셨고, 그분은 침대 프레임을 낮추는 업자를 찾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침대 프레임을 낮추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마케팅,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서 침대 낮춰드립니다 홍보를 함으로써 어, 이 부분에서 또 필요하신 분들이 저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고객을 만족시키는 아이템, 그게 기술이 다가 아니다. 두 번째는 고객이 나를 찾을 수 있는 온라인 마케팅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집수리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기술도 배우고 온라인 마케팅도 배우고 현장에 나가서 직접 강사가 어떻게 일을 하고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고 그로 인해 수입을 창출할 수 있다면 그거는 충분한 기술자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도전하시면 가능합니다. 어, 최근에 이제 뭐 제이의 삶을 준비한다, 제이의 삶을 응원한다는 등 어, 여러 가지 유튜브에서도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저도 똑같습니다. 어, 지금 많이 전역하시는 분들, 그리고 퇴직하시는 분들, 그리고 은퇴하시는 분들, 요즘은 어, 희망퇴직도 있습니다. 희망퇴직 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삼십 대 후반만 되더라도 벌써 회사를 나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의 도전은 항상 대단합니다. 어, 도전하시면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도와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어, 집수리 교육센터 최선을 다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오시면 집수리뿐만 아니라 주차장 안전시설물, 토목공사까지 오셔서 기술 배우고 마케팅하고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는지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배워가신다면 저는 자영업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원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넘버원이 되는 그날까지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일 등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